요즘 무릎 때문에 고생하신다는 분들 정말 많죠? 예전에는 시장까지 걸어 다니는 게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버스 정류장만 가도 무릎이 욱신거린다. 앉았다 일어나는데 무릎이 뻣뻣해서 한참을 붙잡고 있어야 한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근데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무릎은 소모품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약해지는 건 맞지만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다시 젊어질 수도 있어요. 오늘은 정형외과 의사와 물리치료사들이 실제로 추천하는 무릎이 다시 젊어지는 습관 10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하면 무릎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계단보다 평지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무릎이 아픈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 운동해야지 하고 계단부터 오르는 거예요. 하지만 계단은 충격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연골을 더 빨리 닳게 만듭니다. 처음엔 무조건 평지에서 하루 10분, 15분만 천천히 걷는 걸로 시작하세요. 무릎에 가는 충격이 계단보다 30% 이상 줄어듭니다. 그리고 속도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매일 10분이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10회. 무릎을 지탱하는 건 사실 뼈보다 근육이에요. 특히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이 무릎을 잡아줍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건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예요. 매일 10번만 해도 근육이 붙고 무릎이 안정됩니다. 처음엔 손으로 몸을 살짝 지탱해도 괜찮아요. 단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천천히 움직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무릎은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무릎 연골은 차가운 환경에서 더 쉽게 손상돼요. 겨울에 무릎이 뻣뻣하고 아픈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밖에서는 무릎 보호대를 하고 집 안에서도 차가운 바닥 대신 매트를 깔거나 슬리퍼를 신는 게 좋아요. 작은 온도 차이지만 이게 연골을 지키는 큰 차이가 됩니다. 오래 서 있는 습관 줄이기. 주부님들이나 가게 하시는 분들 하루 종일 서 계신 경우 많죠? 이건 무릎에 큰 부담을 줍니다. 30분 이상 서 있으면 무릎에 하중이 쌓이기 시작해요. 가능하면 30분마다 2, 3분이라도 앉아서 쉬는 습관을 들이세요. 앉아 있을 때 다리를 쭉 펴거나 가볍게 무릎을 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체중 1kg 줄이면 무릎 부담이 4kg 줄어듭니다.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체중의 약 4배예요. 몸무게를 1kg 줄이면 무릎 부담이 4kg 줄어듭니다.
2, 3kg만 감량해도 무릎이 훨씬 가벼워진다는 걸 체감할 수 있어요. 무리한 다이어트 말고 단 음료 줄이기나 야식 줄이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무릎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연골을 살리는 음식 챙겨 먹기. 무릎 건강엔 단백질과 콜라겐이 꼭 필요합니다. 두부, 달걀, 닭가슴살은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도가니탕, 닭발, 돼지껍데기 같은 음식은 연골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도 염증 완화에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조금씩 꾸준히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루틴 무릎 돌리기 스트레칭. 아침에 일어나서 걷거나 움직일 때 무릎이 뻣뻣한 이유는 관절 안에 윤활액이 아직 충분히 돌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앉은 자세에서 무릎을 원을 그리듯 천천히 10바퀴 돌려주세요. 윤활액이 잘 돌면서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준비를 합니다. 매일 아침 이 동작만 해도 통증이 확 줄었다는 분들 많아요. 차가운 바닥 피하고 따뜻한 환경 만들기. 겨울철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차가운 바닥에서 생활하거나 맨발로 오래 서 있으면 무릎 주변 근육이 긴장해서 관절이 더 뻣뻣해집니다. 슬리퍼를 신거나 얇은 러그를 깔아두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나요. 자기 전에도 무릎이 차갑지 않도록 담요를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쪼그려 앉는 습관 줄이기. 화장실 청소나 김장, 빨래할 때 쪼그려 앉는 경우 많죠? 이 자세는 무릎 연골이 닳는 최악의 자세 중 하나입니다. 작은 의자나 보조의자를 활용해서 앉는 습관을 들이세요. 무릎 각도를 90도 이상 꺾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습관 하나만 바꿔도 무릎 수명을 몇 년은 더 늘릴 수 있어요. 하루 5분 무릎 마사지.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관절 주변 조직이 풀리면서 통증이 줄어듭니다. 특히 자기 전에 해주면 밤새 회복이 훨씬 잘 돼요. 무릎은 한번 망가지면 끝이라는 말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습관이 무릎을 늙게도 만들고 다시 젊게도 만들어요. 오늘 알려드린 10가지 중에서 딱 하나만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걸음걸이를 바꾸고 삶의 질을 바꿔줄 겁니다. 걷는 즐거움을 다시 느끼는 그날까지 우리 같이 해봐요.